오늘의 조식입니다. 오늘은 체코 프라하를 돌아다닙니다.
딴 거 있겠습니까? 사진 찍어드리는 거. 세 번 사진은 못 찍어드립니까? 그렇죠.
저는 화약탑이에요.
광장은 시장. 이걸 줄여서 화베시장이라고 합니다. 하고 이 천문시계가 같이 보이니까 이걸 여기에서 만약에 그 광장에서 커피나 맥주나 뭐 식사를 하시면
프라하의 구시가지 광장이에요. 짠.
아, 그렇죠. 아, 다행히 지금 딱 됐네요. 사실.
뒤에는 프라하성이 있어요.
그래서 저기서 줄 서서 찍습니다.
대구랑 치킨가스, 그릭 샐러드.
이거 대구. 저 아래에서 팔던 마켓 같은 데서 엄마 약 갖고 왔는데 과립이라도 그거 먹어. 어쨌든 가서.
닦아내거나 긁어내면 원래 색깔이 안 나요. 가까이 가서 보시면
와, 까를교에서 야경을 보고 있습니다.
Very good. <laughs>
짠. 지금 밤 5시 11분밖에 안 됐는데 완전 깜깜하죠?
음식 같이. 이 상황을 설명을 해줘야 되나?
응, 빨리 설명해줘. 우리 이렇게 나올게.
뭐라 해야 되지? 체코에서 <laughs>
체코에서 동기들 만나기.
예.
예. 좋다.
응?
응? 내 감자. 나는 니네가 내가 좋다 해서 응 이런 줄 알고 얘네는 안 좋나? 가자고 할까?
응.
너무 그거.
아쉽다. 진짜 얼마 못 있어서.
안녕, 프라하.
저희 동기들이에요.
프라하에서 만난 허동글.
오늘은 자유여행이라서 쇼핑몰 갑니다. 젤라또를 샀어요. 78이면 한 두 개 정도? 하나에 2,200원 정도고 얘는 시트론 소르베랑 salty 캐러멜 시켰어요. 저희 불쌍하죠? <laughs>
아, 이거 12,000원 아니고 1,200원.
12,000원짜리 우산을 샀는데 삐꾸예요.
이게 제일 싼 건데.
<laughs> 근데 여기 화약탑 있다요. 저희는 쇼핑몰 다 돌아보고 밥 먹으러 왔어요.
아니, 마켓 좀만 더 힘들겠어, 카페 가자.
마르게리타랑 파스타랑
왜냐면 바로 카페 가면 지금 시간이 애매하고.
내일이면 집에 갑니다.
맛있는 냄새. 뭐야?
운 거야.
저, 그게 아니에요.
이게 아라비아따, 마르게리타, 마늘빵이 <laughs> 이렇게 큰가? 그리고 알리오 올리오 시켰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니야, 엄청 나랑 원년이랑 바빠. 알리올리오 좋아할 것 같아서 시킨 건데. 잘 근데 피자 같이 먹는 거 아닐까? 그니까? 그치? 아까 내가 옆줄 이렇게 좀 가까이.
잘 먹었습니다. 굴뚝빵 공장입니다. 저희는 밥 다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. 뭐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요. 멕시칸 커피랑 비엔나 커피, 그리고 초코 아메리카노.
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?
그냥 마셔?
맛있네.
약간 나 휘핑크림 안 좋아해. 뜯어.
그 사람 맞네.
네, 아, 초콜릿?
꿀케이크 하나 시켰어요. 초코케이크 시켰습니다. 체코에서 케이팝 발견.
괜찮아, 이거만 맞아.
그래. 저는 흑맥주 시켰고 엄마는 그냥 맥주? 언니는 반반을 시켰는데 먹다가 죽을 것 같고요.
아, 맛없어.
맛없어? 콜라가 없다 해서 오렌지 레모네이드를 시켰어요. 이거는 꼴레뇨. 그리고 감자칩과 이거는 폭립. 양배추 샐러드 아주 양이 많죠?
치면 다시 돌려달라고 했거든. 가이드가.
이 카드 3개가 다 문이 안 열려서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. 지금 몇 번째야 이게? 공항 가는데 한 2시간 정도 남아서 마트에서 컵라면 사 먹으려고요. 마지막 엥? <laughs> 왜 이래? 바뀌었다. 이제 한국 가요. 그냥 이렇게 사가자.
세 개?
응. 한국. 그리고 물. 지금 라면 끓이려고 했는데 탄산수 사와가지고 일단 탄산수를 끓여보려고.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애복심이 강한 편.
음식 이외에 아무것도 먹지 않아.